야, 너, 야, 동원이 엄마한테 가서 빨리 잠가 달라 그래. 골팀. 갈라치기, 갈라치기.
뭐야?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끝이야.
어, 누가
이게 길게 느껴지네.
아, 말
됐어, 이번엔 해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벌려라, 넓게.
야, 승준아, 팔 번만 막으면 돼. 딴 거 하지 마. 알겠지?
압박해.
네, 자,
갈게, 광현아.
네, 드릴게요. 괜찮아, 손가락이.
바로 압박이야, 형들. 압박이라고. 성우야, 빨리 와야겠다. 성우야, 빨리 와야겠다.
앞에 줘, 그냥 줘, 그냥 줘.
성우야. 오케이.
자,
가서 그냥 갖다 박을 줄도 알아야 돼.
네. 어디가, 어디가.
하나야, 내려와야지.
얘 줘, 얘. 얘 주라고, 얘, 얘 그냥 줘, 줘도 돼. 너 서 있지 말고. 성우, 뚜시, 성우, 뚜시, 성우, 뚜시. 뚜시. 그렇지.
안혜성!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 경민아, 그냥 가. 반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너 발 내리지 말라고 했는데.
도망가. 보여야 돼.
성우 나와, 나와.
나와.
민호야, 나와, 그냥 나와. 나오라고 서.
혜성아! 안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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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 뛰면서 라인이 보이지 않아? 아, 빨리 줘, 뭐해!
차 김함이랑 위치 한번 바꿔봐.
아니, 쟤네 줘야지. 네가 없어야 됐잖아.
줘, 일로 와. 하늘아, 빨리 가라.
왜? 그냥 일로 와. 그거 공돈 되지 마. 빨리 가.
반대. 일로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그냥 가. 가, 성우 가.
예, 예, 예. 박주환 good. 호진아 침착.
멘트 봐, 멘트. 너 길다, 넘었다.
야, 같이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너, 어, 머리, 머리, 아, 이준서야.
진짜 공좀 안으로
안으로. Good, good, good. 그렇지, 때려야 돼. 수비, 장건율.
나가야 돼.
가라. 아, 깰 야, 빨리 올라와.
주원아 해줘야 돼. 주원아 해줘야 돼. 주원아.
보지 마. 구경하지 마.
너 때문에 안 주원아 너가 압박 안 해주면.
올라와 그냥. 올라와. 올라와.
아, 좋아.
수비들 올라와.
안으로 들어가라.
좋아, 어, 어, 어. 앞으로 차. 그냥 앞으로 차세요. 길게. 달려가, 달려가라.
연결. 그렇지, 경민이 거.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경민이가 해봐.
내려가, 빨리 내려가. 어, 형도 좋아. 야, 형도 엄마 혼자 안 해.
냅두면 우리 거잖아. 경민아, 냅두면 우리 거잖아.
맞아, 서리 쳐.
그래, 주고 나가. 자,
야, 수도 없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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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야, 그거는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야, 다시. 따라가는 게 아니야. 알겠지? 어, 잘했어. 돌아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너 사이.
괜찮아.
너 나와라, 장건율. 아.
뛰어, 붙어. 뛰어, 붙어. 그렇지. 그래, 내려가, 내려가.
자, 성우야 혼자 들어가지 마. 뒤로 와봐, 이리 와, 뒤로 와.
누나 바짝 좀 해.
가야 돼, 주원아. 주원아 가야 돼, 가야 돼, 가.
어.
가, 백으로. 백.
아, 서하나.
일어나. 야, 때렸어야지.
거기서 주, 수진아 못 나오게 해야 돼. 그거 먹으면 안 된다.
아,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아니, 빨리 가야지. 왜 이렇게 여유를 부려.
빨리 뛰어.
나가야 돼, 주원아. 지호야, 떨어져 받아야지.
성우야 미안해, 내가 막아서. 아, 인정. 아, 인정. 넣어줘. 그래, 아니 뒤에다 넣어야지. 올라가. 그래, 아, 준서 좋다. 파이팅 해주고 같이. 어, 벌리라고 자꾸 이렇게 쳐서 막지 말고. 임승준 어디 갔냐? 우리 공 어디, 너 어디 갔냐, 임승준? 임승준 어디 갔냐?
지호야, 밑에 봐야 돼, 지호야.
교인인데.
주원아, 받아야 돼, 박주환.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어, 바로 좋아. 나이스. 오, 때려.
박주환.
올라가, 킥! 그렇지, 그냥 가, 성우.
오케이. 또 앞으로. 오케이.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 성우.
아, 성우야! 형 가도 되는데.
여기를 왜 봐, 맞고.
이번에 이번에
좋아, 좋아, 좋아. 건율이 해, 자신 있게. 그렇지, 또. 끝까지.
어, 지훈이 좋아.
아, 건율아.
승준아.
아, 지금 좋다.
잘 막아놓고 킥이 왜 그래?
돌아 빨리 돌아 지호야.
준수야, 더 화이팅 해줘.
돌아 조금 뛰어. 안으로 주원 안으로. 그래.
건율아, 이제 올라와야 돼, 건율아.
오 스톱. 그렇지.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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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오. 빨리 내려야 돼. 민성아 내려. 민성아 내려. 지호야 내려.
혜성아, 일로 와.
그래, 막아야 돼, 승준아. 그래, 끝까지. 승준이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오케이.
아, 괜찮아. 빨리 가야지.
어이, 그거 잘했어. 그만, 승준아.
지호야 내려야지. 우리 거 아니잖아. 지호야 내려.
승준아, 네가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승준아.
시호야 거기 왜 가 있어? 시호야. 시호야.
승준아, 네가 끝까지 좋은 거니까 얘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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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코너에다 던져. 빨리 좀 던지세요.
빨리 끝까지.
그냥 올려야 돼. 꺾어서.
그렇지.
어, 잘했어.
관리 관리 관리.
아, 서우야.
벌려 민재 빨리 벌려.
일단 안 나가면 넌 지금 성공한 거야, 지금.
민성 빨리 벌려. 주환이 연결.
가라야.
가슴에 안아. 승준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아니, 승준아, 쟤 도망가잖아, 이거. 아야, 너가 좀 쳐, 길게 쳐.
오케이.
야, 이도야, 벌려야지. 라인까지. 운동장 크잖아. 앞으로, 앞으로 나와야 돼. 앞으로 승준이. 그냥 왼발로 연결. 안 죽었어, 그래. 또, 몸싸움. 준비, 몸싸움. 나오면서 서우. 더, 더!
주원아 주원 주원. 왼쪽 윙.
건율이 끝까지. 또!
어디 봐 주원아.
그렇지, 또!
머리
이도 팔 번! 아, 구 번 뒤에 사람 이도!
나가면서 터치. 그렇지.
맞다.
해봐 니가.
또 갔다, 건율이!
예 해봐.
또 같이!
니가 해. 또 일어나.
연결! Good! 서우 가라!
일 대 일 대 민호야.
어딨어? 어이, 나이스! 성우야!
가지 마.
어딨어? 끝까지, 끝까지! 사이드로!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사이드로 빼야 돼. 사이드로.
아, 발령이면 안 되는데.
달려, 달려.
나와, 그냥 나와!
아니, 시우야, 사이드로 좀 해.
거기서 시우야 거기서 시우야 거기서 지지마. 그래 잘했어 시우.
사이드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좋아 시우. 좋아 시우.
끝까지!
해봐.
끝까지! 또! 오케이!
빨리 벌려야지.
아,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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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시우야.
좋아, 좋아, 이번에
하나. 강서우 주면 돼요.
겁먹지 말고. 이렇게 잡으라고. 내 가슴 앞에. 상대편은 걔 이십 번 따라가. 내 가슴 앞에. 아니지. 반대로 승준아.
서 있기만 해.
주한 괜찮아.
운동해야지 서연아.
시오 시오 시오. 민성 민성.
아 뛰어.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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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게.
볼, 볼, 볼.
들어가 들어가 박스로 들어가. 박스로 들어가. 호흡해. 얘들아 호흡해. 박스로 들어가.
좋아. 연결 사이드.
호흡해 호흡해.
아야.
가자.
걸려, 걸려, 걸려.
걸려 서우야 걸려 서우야 걸려.
더 올라와. 동원아 더 올라. 동원아 더 올라와. 거기서 킥.
줘야 되지.
아, 발목.
오, 좋았다. 가라.
야. 야. 야.
일 대일 해봐. 이 대. 그렇지.
피시 화이팅!
너무 좋아.
그렇지. 지호 지호. 민우 벌려. 안으로 안으로 지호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지호. 조민성 고개 들지 마.
빨리 하세요.
구 번, 이도 구 번.
내려버려.
아미라, 너 위치가 어디야, 주범이? 그렇지. 서로 가자. 가자. 아, 야, 그렇지.
주원아.
넘기면 안 돼, 준서야. 그렇지, 연결. 그렇지, 네가 해봐. 그렇지, 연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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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좋아 시오. 또 해줘. 치지마.
이제 뛴다.
연결 민아 벌려 민아 벌려. 뒤에다
벽 안 쓰냐?
그렇지.
벽 안 서?
잘 막아야 돼.
그게 벽이야. 앞으로 와야 벽이지.
아!
하나. 때려 때려. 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잘했어, 이번엔 잘한 거야.
보느라고 왜 찍어줬대?
빨리 벌려, 민수야, 빨리 벌려.
남의 아들 지금 넣고 있는데 그 자기 보느라고 지금 혜성이 엄마 보셔야 되는데 감독님, 감독 이러시면 곤란해요.
빨리 벌려, 민수야. 이 대, 이 대 일 대 민수야 이거. 빨리 와.
일단 못 들어가요.
아니 이걸 보라고 이걸 보는 게 아니야.
아니 감독님
사이드
거기 해야 돼.
눈으로 보시지 말라고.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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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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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뭐래요? 이거 안 보고 이거 보고 어떻게 패스를 마음대로 해버리고 안 된다고 얘기하고, 어?
호흡해, 얘들아. 호흡해, 호흡해.
드리블도 마음대로, 패스도 마음대로.
좋아. 하지 마. 호흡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준서 받아. 준서 혼자 있잖아. 준서. 아, 빨리 줬어요. 아니야 아니야 성우야, 그거는 안 쫓아가도 돼. 그렇지. 아, 나이스 패스야. 경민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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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지호야, 물러야지, 지호야, 물러야지, 지호야.
안으로 안으로. 또.
서하나,
안으로, 안으로.
가자.
돌아, 돌아, 돌아.
어우야, 어우야.
성우, 성우야 혼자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 이거.
서하나!
일 대 일 대.
이도야 뭐해 이도.
오, 와, 이거 찍었나요?
됐다.
이도야.
자기 아들 거 찍, 자기 아들 거 찍은 것 같은데 방금 보니까 집중하시던 것 같은데.
봐봐.
자기 아들 건 잘 찍고.
아,
현우랑
시키자.
아,
내가 아니라
지호도 잘 현우야.
왜요? 회개하세요.
아니 아까 거 안 찍었어.
안으로
진짜 이렇게
너가 중앙에 있으니까 너만 올리면 안 되고.
나 봤어.
뭐해? 아, 사이드로 와라 준서야. 거기 어떻게 다 뚫고 가냐 힘들게.
모자 이겼어.
가운데 서세요, 지호.
그렇지.
나이스.
안으로. 기다리면 안 돼. 일 대일에 일 대일에.
야, 붙어!
서하나, 서하나, 서하나.
더 가져가. 계속 가져가. 계속 가져가. 힘들어.
그렇지.
야 건율아, 너 사이드로 좀 가. 네가 우리 편 막는다고.
아니다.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피치 화이팅! 얘들아 힘내!
우선은
지호야, 지호야. 가운데로 들어가라고, 지호야.
선수 좀
지호, 가운데로 들어가라고. 잘 잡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아니야.
호준아, 호준아, 침착해. 지호, 지호, 지호.
와우.
같이 가야지. 너네 둘이 같이 가야지.
그렇지. 돌아.
야, 수비 더 빨리 올라와. 수비 더 빨리. 아, 잘라, 잘라. 앞으로 나가면서 해.
야, 강민규 좀 정비시켜주고 얘기도 좀 하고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아,
그렇지.
다음 거 준비도 좀 하라니까.
서우야 빨리 가야 될걸.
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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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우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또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또.
아,
오케이.
따라와라, 따라와라.
또 네가 해. 네가 해.
파이팅.
빨리 또 끝까지 임승주 또 멈춰.
서우야.
임승주 빨리 가.
야, 혜성아 골 들어가.
끝까지, 끝까지, 임승주 끝까지.
가야지, 가야지, 가, 민우야, 민우야, 가, 민우 가, 민우 가, 민우 가.
야, 헤딩은 뭐야?
아, 잡으면 되겠다 이거.
지호 올라가야지.
야, 얘한테 지금 열 번 다 주는데 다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그럼 뭔가 다른 방법이 준비해볼 수 있지 않아?
벌려 그냥 벌려. 발 잡고.
발 잡고.
쉽게.
야, 옆으로 서야 될 거 아니야. 수비 자세.
서하나 너 서, 서하나 서하나 절로 가봐.
민성아 벌려. 돌아서.
그냥 서, 서우야 기다려. 서우 옆으로 가세요.
와.
뛰어가세요. 서우 옆으로 뛰어가세요.
업사이드.
서한이 주세요. 아이고.
커도. 네.
빨리 자기 자리 정비해.
서우야 기다리라고 했잖아.
장건율, 공 굴러가는데 왜 보고 있는 거냐니까 너는?
민성아
어, 장건율
야, 너 위치가 어디야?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서하나 좀 더 안으로 가야 돼.
진짜야,
아,
장건율 올라가.
아니 뒤로. 아니 아니 어 그렇게. 어 네가 현규보다 뒤에 있어야 돼.
지호 좀 올라와.
어.
야, 킥 때려 그냥. 아이고. 사이드.
나가야지. 아, 네 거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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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두.
예성이다.
싸움 안 할 거야 김경민.
오.
가. 끝까지 경민이.
오.
패스.
볼만 볼만 볼만. 그렇지.
아니, 오.
와, good, 예찬 good. 다 질 거야?
서하나 네 거야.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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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아니다.
움직이 지성.
우리 건가?
아, 우리 거야.
해 해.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야, 바짝!
리턴이지?
바짝! 바짝! 더! 더 바짝!
리턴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지우야 압박.
오케이! 장건율!
지훈아, 지훈아.
야 전부 다 와야 돼. 전부 다 전부 다 와야 돼. 전부 다 와야 돼.
빨리 안 올라가!
전부 다 와야 돼.
야생마.
빨리 와야 돼.
지치지 마, 야생마.
야, 야, 건율아! 너는 왜 뺑 돌아가는 거냐, 공 안 잡고? 건율? 야, 안 해. 앞에 봐, 공 받아, 장건율 앞으로 가줘!
지치지 마.
내가 봐야 돼.
조만간 날 쳐다보면 어찌한지 알아?
근데
마지막까지 짜야지. 잘 뛰었는데 열심히. 짜라 진짜.
건율아, 내 쪽으로 빨리 가운데 와, 건율아! 아니지, 야, 야, 볼을 이쪽 라인에다 놔야지.
김태품.
집중해.
아니, 마크 앞에.
가라.
마크 앞으로.
우리 스로인 생각하자. 스로인.
아니, 마크 때문에 못 차잖아. 안쪽 라인에.
멋있다.
넓게 보이잖아, 그치?
오,
어, 해, 빨리 해.
야, 어떻게 한 명도 안 움직이고 있냐 진짜. 아. 에, 코너에다가. 오케이. 혜성아 또 싸워줘야 돼.
가자.
거기서 아니다.
어, 이시우 좋아요.
성우 해봐.
가자.
민우.
해봐, 해봐, 성우 해봐.
주지마.
출발.
주지마.
됐다, 됐다.
네.
여기. 어이, good 패스.
어, 아니 아니.
어이, good 패스.
오야.
여기서 앞으로 나오면서 좀 쳐봐.
잘했어, 잘했어.
여기 더 나와도 된다고 얘기했잖아.
내려와, 볼 봐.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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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그렇지.
이제 넘었잖아, 빨리 와.
그렇지.
야, 앞에 넣어라.
앞으로 나와봐.
끝까지.
혜성 빨리 세밀하게 해. 그 오른발로 가져가야 돼.
다시 또 나와서 쳐봐. 앞으로 좀 더 많이 나와.
반대로.
어, 더 라인 가서 나와.
또, 그렇지, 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또.
뭐야, 너야.
어, 해봐 했더니 상대편한테 주냐?
잘했어. 다시 뒤에서 나오면서 쳐봐.
에이,
앞으로. 쉽게 줘봐.
야야야야.
야, 시우야.
나가면서 나가면서.
시우.
그렇지. 해 니가.
안 된다니까.
하는 거야.
분명히 오프사이드인데 그거.
야, 서한이 주세요.
성우, 골 찬스 몇 개야?
서한아, 네가 다 줘!
어, 나와. 뒤에서 나오면서 차봐.
해, 제껴.
차줘봐.
제끼라니까.
지호.
아니, 서한아.
아, 저렇게 어렵게
못 맞으면
너!
저렇게 말리고 진짜.
일 대래 일 대래 일 대래.
칙하다.
해 이제.
앞에. 야, 가라, 한개야. 좀 뛰어라.
저기까지 가서 여기서 패스.
나와, 이거 나와.
넣어야 돼. 그렇지. 사이드로.
어, 이거 잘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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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아. 경민아, 크고 몸싸움 이겨야 된다니까? 알겠지?
성우가 맞고 서한이 들어가.
야, 나연이
줘, 그냥 라인 해줘, 라인 해줘. 오케이.
땅 땅 땅 땅 땅 땅 땅.
오케이.
아이고.
야, 주면 되겠다. 지금 하면 줘라. 하민, 하민 줘라, 빨리.
힘내.
받아.
혜성아 이겨낼 수 있어.
나연기 나와.
야, 괜찮아. 빨리 판단해야 돼.
아, 들어, 들어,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승준, 승준, 해. 몰아서.
땅. 성규야, 출발. 혜성아, 잡아라.
오케이.
해, 너가 해.
인사드리고 오세요.
아.